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냉장고 앞에 그냥 놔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오늘의 고기 도착했네요. 이거 다 세팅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전동 칼갈이 이거 엄청 써요. 저 이거 오 년 넘게 썼어요. 이거 쇳가루 떨어질까봐 이거 받쳐놓은 거고, 진짜 좋아요. 쓸만해요. 오늘 삼십이 킬로그램 들어왔네요. 삼십이 킬로그램. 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오늘은 그냥 제가 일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게 채끝이라는 겁니다. 채끝. 이렇게 두 개가 붙으면은 한 마리겠죠? <laughs>
거, 부, 거북이.
두께는 본인 스타일대로 하면 돼요. 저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로 하고 있어요. 일 점 오 센티미터가 구워 먹고 스테이크 하기 제일 좋거든요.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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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느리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걸어가도 엉금 뛰어가도 엉금.
채끝 손질 끝. <laughs> 보이시나요? 어, 채끝. 저기서 촬영하고 있- 요거 일 차적으로 다듬어서 이제 소분해야 돼요. 금방 끝나죠?
느리느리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아빠도 엉금 엄마도 엉금.
아, 되게 맛있어 보인다. 구워 먹고 싶다. 이거 소주 한 잔에다가 그냥 구워 먹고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 일하고 앉아있으니 이거 뭐 어떡하냐. 채끝 작업하는데 구 분씩이나 걸렸어. 구 분 정도 작업했으니까 한 십 분 쉬고 <laughs> 다시 시작. 이거 부채살인데요. 부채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고기 색깔 다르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색깔 얘네도 달라요. 비교되시는지 모르겠는데 색깔 다르죠? 엄청 차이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네. 다 달라요, 고기 색깔. 혈관에 따라서 피가 많이 빠지는 것도 이렇게 다르지만 그때 말씀드렸죠, 영, 영상에서. 근데 고기 자체가 원래 이렇게 색깔이 다른 경우도 있어요. 얘도 되게 연하네요. 근데 사실 이거 동영상상으로는 엄청 얘도 색깔 좋게 나온다. 이게 진짜 진하거든요. 이거 세 개가. 얘 둘은 색깔이 좀 옅고요. 색깔로 너무 비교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칼갈이 한 번 더 쓰고 시작합니다.
느리 느리 거북이.
부채살.
걸어가도 엉금 뛰어가도 엉금 느리 느리 거북이.
두꺼운 쪽으로 먼저 썰어도 되는데 저는 뭐 이건 본인 마음.
거북이 거북이 느리 느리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아빠도 엉금.
조금 공기를 맞닿으면 여기 색깔이 다르게 보이, 다른 거 보일 거예요. 공기를 닿으면 이래요. 공기가 닿으면. 여기도 공기가 닿으면 색깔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조금 진공이 조금 풀렸어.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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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 느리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걸어가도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 밥도 안 먹고 왔는데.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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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 느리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여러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세요? 이런 거? 기름 많은 거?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 난 이거 이런 거 별로 싫어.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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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 느리 거북이 느림보 거북이.
자, 이거는 주저리 주저리 하느라 십사 분 걸렸어요. 이건 한 이십 분 쉬어야 되겠는데? <laughs> 요건 부채살. 진공 포장하고 올게요. 어, 큰일 날 뻔했어. 마지막 사태 작업 국거리예요.
느리 느리 거북이 느리 느리 거북이.
끝! <laughs> 이 분.